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실천하는 기술가정 효율적인 주거공간의 활용 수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교과서 팔십육 쪽에서 팔십칠 쪽의 내용이고요. 효율적인 주거공간의 활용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배움 키워드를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주거공간의 다목적, 입체적 활용. 두 번째, 엘디, 디케이, 엘디케이형을 비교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가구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배움 목표를 다 같이 읽어볼게요. 첫 번째, 주거 공간의 다목적 및 입체적 활용 방안에 대해 설명할 수 있다. 두 번째, 엘디, 디케이, 엘디케이형의 장단점을 비교할 수 있다. 세 번째, 가구의 종류를 이해하여 공간의 용도에 맞는 가구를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거 공간의 다목적, 입체적 활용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엘디, 디케이, 엘디케이형의 장단점 살펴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가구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이 가구가 공간의 용도에 맞게 어떻게 활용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교과서 팔십육 쪽에 나와 있는 주거 공간의 효율적인 활용부터 살펴볼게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엔 주거 공간의 효율적인 구성에 대해서 배웠고요. 오늘은 어떻게 활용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주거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것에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여기 나와 있듯이 주거 공간의 다목적 활용, 그리고 두 번째가 주거 공간의 입체적 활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제목을 봤을 때 어떻게 활용하는 건지 대충 예상이 되겠지만 뒤에서 구체적으로 주거공간의 다목적 활용, 입체적 활용이 어떻게 다른지 사례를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주거공간의 다목적 활용이에요. 다목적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목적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 공간을 여러 가지 목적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한 공간을 여러 가지 목적으로 활용하면 더 넓게 느낄 수 있고 공간의 활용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목적용 공간은 한 공간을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하도록 계획한 것으로 공간 활용에 유리한 거죠. 예를 들면 거실, 식당, 주방의 배치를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 거실 겸용 식당으로 활용하거나 거실을 자녀의 공부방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사례부터 한번 볼게요. 첫 번째 그림 보면 이곳은 베란다랑 휴식 공간을 같이 사용하고 있는 거죠. 일반적으로 베란다에서는 가사 작업이 많이 이루어지잖아요. 예를 들면 빨래 너는 것 같은 것이 많이 이루어지는데 베란다에 차를 마실 수 있는 테이블을 두어서 휴식 공간으로 활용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림 보면요. 이 부분은 식탁이에요. 식탁. 그러니까 식사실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부분을 보니까 낮은 테이블과 소파가 같이 있네요. 이 공간은 어떤 공간일까요? 네, 그렇죠. 이 공간은 거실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이따가 더 자세히 배우긴 하겠지만 우리 식사실과 거실이 함께 있는 공간을 엘디 형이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식사실과 거실을 붙여놓으면 공간의 활용도가 높고 식사실이 부엌과 분리되어 안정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장단점은 뒤에서 더 자세히 엘디, 디케이, LDK 비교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세 번째 그림 보겠습니다. 이것은 거실과 오른쪽에 공부방을 함께 둔 모습인데요. 자녀가 어린 경우에는 거실에 책상을 두어서 부모님이 자녀의 학습을 지도해 줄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주거 공간을 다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라고 살펴봤고, 다음 장에서 주거 공간의 입체적 활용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주거 공간의 입체적 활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평면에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넉넉하지 않다면 우리가 숨은 공간을 찾아내거나 저번에 얘기했던 자투리 공간이죠. 이런 자투리 공간을 찾아내거나 다기능 가구를 사용해서 공간을 입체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가구 위, 침대와 소파 밑, 계단 밑, 벽과 벽 사이, 비어있는 벽을 활용하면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다고 잠깐 얘기했었죠. 자, 그러면 우리 사례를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그림부터 보겠습니다. 여기에 우리 여기 비어있는 공간이 보이잖아요. 이 공간을 우리는 수납 박스를 두어서 우리 수납을 할 수 있도록 해줬네요. 그 다음 가구를 활용해서도 우리는 주거 공간을 입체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겠죠. 보통 이렇게 서랍이 있는 침대를 활용하면 우리가 주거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도 있는데, 사실 이렇게 서랍이 없으면 다리만 있고 밑에 공간만 남았을 때 이 공간에 지금 여기에 나와 있던 수납 박스를 넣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겠죠. 침대에 서랍이 있는 그런 가구를 구매해도 좋지만 이미 구매한 침대가 있다면 그렇게 아래 비어있는 공간에 수납 박스를 활용하는 것도 이렇게 주거 공간을 입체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그림 보면 복층을 사용하는 경우나 단독주택의 경우에는 게, 이렇게 계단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런 계단 밑에 비어있는 곳을 옷장으로 활용할 수도 있죠. 혹시 여러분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이라는 영화 봤나요? 해리포터가 살고 있는 공간이 어디였는지 기억나요? 네, 그렇죠. 해리포터도 비어있는 공간을 방으로 사용하고 있었어요. 선생님이 사진을 구해왔으면 좋았을 텐데 못 보여줘서 참 아쉽네요. 자, 그럼 다음 사진 보겠습니다. 이 사진 한번 볼게요. 이것은 수면과 놀이를 함께 할 수 있는 다기능 가구예요. 그래서 이 밑 공간에서는 놀이를 할 수 있고, 그 다음 여기 위 공간에서는 우리가 잠을 잘 수도 있는 이렇게 다기능 가구를 활용하는 것도 주거 공간의 입체적 활용 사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벽과 벽 사이에 욕실 수전을 두는 것도 주거 공간의 입체적 활용 사례라고 할 수 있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비어있는 벽에 이렇게 수건을 수납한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선반을 두어서 욕실 용품을 놔둔 것도 볼 수가 있어요. 이것도 주거 공간의 입체적 활용 사례입니다. 자, 그럼 우리 다시 주거 공간의 다목적 활용으로 돌아와서 엘디형, 디케이형, 엘디케이형의 장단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개념 설명하고 장단점을 설명하도록 할게요. 먼저 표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엘디, 디케이, 엘디케이형이고요. 그 다음 이건 개념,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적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교과서에 한번 적어볼게요. 교과서 팔십육 쪽 빈 공간에 적어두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자, 일단 장점은 파란색으로, 단점은 빨간색으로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엘디, 디케이, 엘디케이형의 개념을 알기 전에 엘, 디, 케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L은 living room이라고 해서 거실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D는 dining room 해서 식사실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K는 kitchen이라고 해서 부엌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엘디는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그렇죠. 거실과 식사실이 함께 있는 형태예요. 거실과 식사실을 한 공간에 만들고 부엌을 따로 독립시킨 형식을 엘디형이라고 합니다. 그럼 디케이형은 그렇죠. 식사실과 부엌을 한 공간에 두고 거실을 따로 둔 형식을 디케이형이라고 합니다. 엘디케이형은 그렇죠. 거실과 식사실과 부엌을 한 공간에 두는 형식을 엘디케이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각각의 장단점을 한번 살펴볼게요. 엘디의 장점은 식당과 거실이 함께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가 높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거실에 모여있는 가족들과 교류가 원활한 거죠. 그리고 단란하고 안정된 식사가 가능하다. 거실에 모여있는 가족들과 아이고 교류 원활하고 단란하고 안정된 식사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부엌이 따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조리 시 음식 냄새가 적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단점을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지금 부엌이 따로 떨어져 있는데, 우리가 보통 음식을 만드는 곳이 부엌이고 식사를 하는 곳이 식사실인데, 만든 음식을 이제 식사실로 옮길 때 그 동선이 기니까 가사 작업이 비효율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정리하자면 부엌에서 식사실로 음식 옮겨야 하기 때문에 동선이 길다. 그래서 가사 작업 비효율적이다 라고 할 수가 있고요. 어, 방금 장점에서는 거실에 모여있는 가족들과 교류할 때는 좋죠. 근데 거실에는 손님도 방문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손님 방문 시에는 불편할 수 있다. 뭐 식사할 때 좀 불편할 수가 있겠죠. 손님이 왔는데 식사실이랑 거실이랑 붙어 있으면 우리가 밥 먹는 모습을 손님이 지켜보고 있어야 되니까 이게 좀 불편한 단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디케이형의 장점을 살펴보겠습니다. 디케이형은 식사실과 부엌이 함께 있기 때문에 이거랑 관련이 있는데요. 부엌과 식사실이 한 공간에 있어 가사 작업 동선이 짧아서 편리함. 결국엔 효율적인 가사 작업이 가능하다라는 것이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단점을 한번 살펴볼게요. 단점은 식사실과 부엌이 함께 있기 때문에 조리 시 음식 냄새 많이 나고, 자, 이게 이제 식사할 때 영향을 미치겠죠. 그 냄새가. 그리고 이제 조리가 같이 식사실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안정된 분위기에서 식사는 불가능하다. 식사가 어렵다. 이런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엘디케이형의 장점을 살펴볼게요. 이건 거실, 식사실, 부엌 간 동선이 짧기 때문에 가사 작업이 편리하다, 효율적이다. 자, 이거랑 비슷하죠. 거의 같은 내용이에요. 디케이형의 장점과 거의 비슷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엘디케이형, 이제 좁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거실과 식사실, 부엌을 함께 둔 것이기 때문에 공간을 효율적으로,
수업 시작 이 분 전입니다. 학생들은 교실로 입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소규모 주택에서 많이 사용하는 스타일이 LD/DK 형식입니다. 자, 그럼 단점은요. 비슷해요. 지금 이거 그대로 적어줄게요. 디케이 단점이 일 번이랑 똑같아요. 조리 시 음식 냄새가 많이 나기 때문에 식사할 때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리고 이 번도 똑같습니다. 안정된 분위기에서 식사가 어려울 수 있다. 그리고 또 세 번째는 요거랑 같아요. 엘디의 단점 이 번과 같습니다. 손님 방문 시에는 불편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단점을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수행평가랑 관련된 부분, 이 LD, DK, LDK 중에 하나 선택하고 내가 왜 이것을 선택했는지 서술하는 부분 있잖아요. 그거랑 관련해서 이걸 좀 기억해 두고 요 내용을 적어주면 됩니다. 다 적었다고 생각하고 뒤로 넘길게요. 자, 이제 우리 가구의 종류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같은 규모의 주거 공간이라고 하더라도 가구의 종류와 배치하는 방법에 따라 공간의 분위기나 이의 능률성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가구는 사용 목적이나 구조에 따라서 적절히 선택해서 배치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오늘은 가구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먼저 살펴볼 거고, 이러한 가구의 종류는 사용 목적에 따라 그리고 구조에 따라 다양한 가구가 있어요. 어떻게 분류가 되는지 뒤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사용 목적에 따라 가구의 종류가 달라집니다. 사용 목적에 따라서는 크게 휴식용 가구, 작업용 가구, 수납용 가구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 그림부터 보면 이건 작업하는 사람의 치수에 맞는 크기와 형태를 갖추어 작업 능률을 높여준다. 이 가구에 대한 설명인데, 예를 들면 책상이나 여기 나와 있는 의자, 그 다음에 부엌의 작업대, 그리고 이런 식탁, 이런 것들이 작업용 가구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그림을 보면, 두 번째 그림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그림들을 보니까 책장들이 나와 있고요.
서랍장도 있고요. 여기도 서랍장이 있고요. 이런 걸 보니까 이것은 수납용 가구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그래서 물품을 보관하기 위한 가구를 우리가 수납용 가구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림을 보면 여기에는 제일 많이 보이는 것이 소파네요. 자, 우리 이런 소파를 휴식용 가구라고 하는데 휴식이나 수면을 위한 가구를 휴식용 가구라고 해요. 그래서 사용자의 몸을 편안하게 받쳐주는 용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파 말고도 침대나 안락의자 등이 이런 휴식용 가구에 속해요. 방금 얘기했던 것 중에 여러분들 중복되는 거 혹시 느낀 거 있나요? 자, 볼게요. 노란색으로 표시해 볼게요. 자, 이 부분 선생님이 이 의자는 어디에 해당된다고 했죠? 어떤 가구라고 했었죠? 작업용 가구라고 했어요. 근데 방금 소파랑 안락의자는 어떤 가구에 해당된다고 했었죠? 맞아요. 이거는 휴식용 가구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은 의자라고 하더라도 뭐 소파, 안락의자, 그냥 의자에 따라서 그리고 또 용도에 따라서 사용 목적에 따라서 휴식용 가구나 또 작업용 가구로 나뉠 수도 있다는 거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작업용 가구는 그냥 의자, 휴식용 가구는 소파나 안락의자가 여기에 해당된다는 거를 잘 기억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조에 따른 분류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구조에 따라서는 붙박이식, 그 다음에 조립식, 그리고 이동식 가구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붙박이식부터 보면 여러분들은 이 형태의 옷장 많이 봤죠? 천장부터, 여기가 천장이고요. 그다음 바닥까지 쭉 이어져 있는 형태의 옷장을 우리가 붙박이식이라고 해요. 벽에 고정된 가구다. 바닥에서 천장까지 공간을 모두 활용할 수 있어서 효율적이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와 여기 아래에 있는 가구가 조립식 가구인데요. 조합이나 변형이 가능해요. 여기 보면은 테트리스라는 게임 여러분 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테트리스랑 좀 비슷하죠. 그래서 조합이나 변형이 가능하다. 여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접히는 의자죠. 뭐 의자로도 사용할 수 있고 테이블로도 사용할 수 있고 접어서 보관할 수 있기 때문에 공간을 좀 적게 차지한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캠핑용품이 이렇게 조립식 가구가 굉장히 많죠.
다음 마지막 요 그림 보면 이건 이동식 가구예요. 밑에 바퀴가 달려있는 게 보이죠? 필요에 따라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가구로 이동성을 높이기 위해 바퀴가 달려있다. 이게 이동식 가구입니다. 그래서 구조에 따라서 붙박이식, 조립식, 이동식 가구로 나뉜다는 거 또 잘 구분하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도 방금 얘기했지만 같은 공간이라도 어떤 가구를 선택하여 배치하는가에 따라서 공간 활용도가 달라지기도 하고 분위기가 달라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배웠으니까 실제 생활에 또 내 방에, 우리 집에 응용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주거공간 제안서 쓰기 수행평가 할 거예요. 교과서는 팔십사 쪽에서 팔십칠 페이지 참고하면 되고, 방금 선생님이 수업했던 거, 그리고 효율적인 주거공간 활용 첫 번째 수업 있잖아요. 첫 번째 수업과 두 번째 수업이 이 수행평가랑 관련된 수업 내용이에요. 혹시 기억이 안 나면 그 수업을 들어도 좋고, 교과서 팔십사 페이지에서 팔십칠 페이지까지 내용을 적어줘도 됩니다. 선생님이 각 반 밴드에 일정 올려놨습니다. 수업하는 시간과 수행평가 시간 빨간색과 검정색으로 구분해 놓았거든요. 검정색이 수업 시간, 빨간색이 수행평가 시간이니까 그거 잘 구분해서 검정색 볼펜 잘 챙겨가지고 수행평가 시간에 만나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